일단 소주 한 병을 사. 그리고 걔네 집 앞으로 가는 거야. 가서 소주를 병나발로 딱 불고 전화를 해. 받잖아? 그럼 딱 니네 집 앞이다 잠깐만 나와. 하고 그냥 끊어.
그냥 끊어?
그냥 끊어. 그럼 사람이 굉장히 궁금하게 돼 있어. 갑자기 왜? 이러면서 나오게 돼 있다고. 근데 너한테서 술 냄새 팍 나잖아? 어떨 것 같냐? 어? 어떨 것 같냐고. 일단 쫀다고. 아, 납득이 안 가잖아, 납득이. 아, 갑자기 찾아와서 술 냄새? 이거 뭐지? 낯선데? 그때 딱 다가가.
딱 다가가?
딱 다가가. 그럼 걔가 처음에 무서우니까 슬슬 물러설 거야. 그러다 이 벽에 딱 부딪히게 돼 있어. 그때 오른손으로 벽을 딱 짚어. 그럼 걔가 완전히 쫄아가지고 왜 그래? 그때 기습적으로 아무 말도 하지 말고 돌아가. 터프하게. 절대 뒤돌아보면 안 돼. 뒷모습이 컨셉이야. 왠지 쓸쓸해 보이는 그런.
아, 아무 말도 하지 마? 그냥 그게 끝이야?
왜? 너무 함축적이야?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그럼 딱 한마디만 해. 널 갖고 싶었다 그래. 우리 같이 살자!
아, 지금 어떻게 같이 살아? 집도 없는데.
아, 연피용씨. 누가 진짜 같이 살래? 어? 진짜 같이 살래? 말을 그렇게 하라는 거 아니야? 말을.
고맙다, 납득아. 너밖에 없다.
아, 나 이 새끼. 여자도 좋아할 줄 알고. 다 컸어? 잘 컸어? <laughs> 아.